10년 난소암 투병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 방황하던 아들이 성공을 이루다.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이준 대표에게는 더더욱 그랬습니다. 그의 성공은 10년의 고통과 무수한 좌절, 그리고 매일의 흙먼지를 이겨낸 대장정의 결과였습니다. 그의 삶을 완전히 뒤바꾼 두 가지 유산. 하나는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낡은 굴착기 매뉴얼. 그리고 다른 하나는 10년간 난소암과 싸우셨던 어머니의 마지막 숨결이었습니다. 이것은 방황하던 한 남자가 매일의 성실함이라는 성공의 본질을 깨닫고 가족의 울타리를 지키기 위해 흙 속에서 인생을 재건한 이야기입니다. 이준 씨에게 평생 중장비 사업을 해온 아버지의 삶과 포크레인은 늘 외면하고 싶은 고된 노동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쉬운 길, 큰 돈을 벌 길만 찾아 직장을 수없이 바꿨고 그의 이력서에는 꾸준함 대신 조급함만 가득했습니다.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은 희미해졌습니다. 현실의 무게가 느껴질 때마다 그는 가상세계, 즉 게임 속 영웅의 레벨을 올리는 데 몰두했습니다. 새벽까지 이어지는 게임, 다음날 지각, 그리고 또다시 퇴사. 이 악순환은 두 아이와 아내의 삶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내가 오빠 애들 옷 살 돈은 있어? 오빠가 집에 있는 시간이 늘수록 우리 삶은 왜 이렇게 불안해지는 거야? 라고 물었을 때 이준 씨는 대답 대신 짜증을 냈습니다. 어머니는 10년째 난소암 투병 중이셨습니다. 어머니의 오랜 고통은 가족에게 큰 짐이었지만 이준 씨는 그 병상을 외면하기 위해 곧 대박을 터뜨릴 테니 조금만 기다리라는 핑계를 댔습니다. 어머니는 고통 속에서도 말씀하셨죠. 성공이란 매일매일을 꾸준히 이겨내는 거야. 너를 믿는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매일의 작은 일에 정성을 쏟아야 해. 10년 동안 어머니가 병상에서 보여준 매일의 끈기야말로 가장 위대한 성공이었음을 그때의 이준 씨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어머니의 10년 투병 끝 이준 씨는 후회로 무너졌습니다. 울면서 자신의 무책임과 실패를 한탄하자 어머니는 마지막 힘을 짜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미 성공하는 법을 알고 있어. 너를 믿는 가족들을 위해 매일 살아내. 어머니는 마지막까지 가장의 책임감을 매일의 성실함으로 정의하고 떠나셨습니다. 장례 후 이준 씨는 어머니의 10년 투병 일기장과 아버지의 현장 노트를 펼쳤습니다. 일기장 속에는 자신이 게임에 빠져 가정을 소홀히 할 때마다 걱정했던 어머니의 기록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현장 노트에는 오늘 정비 10분을 게을리하면 다음 주 일주일 일거리를 잃는다는 묵직한 조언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매일 10분 정비와 어머니의 매일 숨쉬는 투병은 결국 가족을 지키기 위한 같은 종류의 성실함이었습니다. 이준 씨는 방황을 끝냈습니다. 두 아이와 아내에게 더 이상 불안한 삶을 물려줄 수 없다는 책임감이 그를 일으켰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고개를 숙이고 중장비 기술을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버지의 가르침은 화려한 기술이 아닌 매일 10분 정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이준 씨가 피곤함을 이기지 못하고 대충 유압호스를 훑고 지나가려 하자 아버지는 단호하게 그를 멈춰 세웠습니다. 저 호스에 미세한 균열이 보이지? 오늘 저걸 그냥 뒀으면 내일 현장에서 파손돼서 하루 종일 작업이 멈춘다. 하루 작업이 멈추면 우리를 믿는 고객, 그리고 너를 믿는 내 아내와 아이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다. 내 어머니가 10년 동안 매일 아픔을 참고 하루를 시작했듯이 너도 이 굴착기의 매일을 책임져야 한다. 그날 이후 이준 씨는 정비복에 기름이 묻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굴착기 주변을 돌며 호스 하나하나를 손으로 만져보고 작은 나사 하나까지 점검하는 지루한 일에 정성을 쏟았습니다. 장비 고장으로 하루라도 일을 쉬면 가정에 미치는 영향을 알기에 그는 한순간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이준 씨의 성실함은 곧 신뢰로 이어졌습니다. 다른 기사들이 쉽게 넘기는 사소한 정비 덕분에 그의 장비는 고장 없이 최고의 효율을 냈습니다. 이준인의 장비는 폭우 속에서도 멈추는 법이 없어라는 소문이 현장에 퍼졌습니다. 그의 끈기는 10년 투병을 견딘 어머니의 끈기를 빼닮았습니다. 그는 하루도 거르지 않고 현장을 지켰습니다. 3년 후 이준 씨는 자신의 이름을 건 중장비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회사를 신뢰와 성실함을 파는 회사로 만들었습니다. 이준 씨에게 성공이란 은행 잔고가 아닌 가정의 평화였습니다. 이제 그의 두 아이는 불안해하지 않았고 아내는 묵묵히 일하는 남편을 가장 깊이 신뢰했습니다. 이준 씨는 아버지에게 새로운 굴착기 열쇠를 건네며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굴착기 기술을 가장에게 물려줄 가장 위대한 유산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이준 대표는 인터뷰에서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제 성공은 화려한 아이디어에서 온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저 아버지의 성실함을 어머니의 10년 투병에서 배운 대로 이었을 뿐입니다. 제가 방황하며 게임에 빠져 있을 때 저의 어머니와 아내는 매일의 성실함으로 가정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굴착기 사업은 매일 아침 시동을 걸고 매일 흙을 파는 반복적인 성실함이 전부입니다. 제가 이룬 성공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헌신하는 묵직한 책임감의 결과입니다.
이준 씨는 지금도 현장에서 묵묵히 돌아가는 굴착기의 모습에서 가족을 위해 흔들리지 않고 성실하게 삶을 살아내는 가장의 책임감을 확인합니다. 그의 성공은 가장이 가정과 현장에서 마주해야 할 진정한 책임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매일 살아내라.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은 흙 속에서 가장 빛나는 성공 신화가 되었습니다.